올림픽 전용 부금 좋아 너무. 역대급 노관심 올림픽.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 명예에는
여기 뭐가 시끌시끌하지?
음,
겨우 그 정도냐?
뭐야?
징표를 남겨두는 류요 와가 테큐 쿠라이.
음.
심판을
야, 리제로 그거
어.
있다는데. 그 외전이 있는데 존나 재밌어 보인다.
아, 그거 외전 그거야. 람이 좋은 이야기. 람 행복한 이야기.
음. 아, 램이 행복하네.
아, 램 램 램 그래. 램은 중요해 컴퓨터에서.
류요 와가 테큐 쿠라이.
류가와가 테키오 쿠라우.
기만전수
드립쳤는데 아무도 모른다.
용의 눈으로 류요 와가 테큐 쿠라이. 용
아, 어버지 신스키 나왔다는데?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어떤 스킨?
불가능 조여주마.
일단 나 그거 뭐 했나 톡방에 올려볼게. 그 이게 스포츠로 이제 해가지고 이제 컨셉을 한 것 같은데 이게 괜찮다.
아, 그거?
어.
그거 그래도 같이 하자고 한 거잖아. 일단 영혼 갤러리에서 다시 봐야겠다.
응?
이거 감정 표현도 나왔다 했거든. 일단은 나 그거 예쁘더라. 디바 태극기 그거.
디바 태극기는 그거다, 레어 스킨. 그 다음에 이거 겐지 니혼도. 겐지 거 진짜 빨개가지고 못생겼다.
빨갱이.
어, 빨갱이다, 빨갱이. 라인하르트는 감정 표현이 있나? 아닌데? 없네? 그 다음에 이거
메르시가 독일이니까 일시상이 좀 그러나네.
아니 메르시는 그게 스위스야.
스위스야?
스위스로 나와있더라. 그 다음에 루시우는 브라질 축구선수.
야, 근데 그건 둘째, 아니 걔 남아메리카야.
누구?
근데 왜 브라질이지?
몰라, 여기 스킨은 그래 되어 있어. 어, 메르시 스위스인 이유가 이 빨간색에 그거 십자가 하얀 거. 그다음 맥크리가 아메리카.
근데 그 와중에 자리야는 진짜 남자다.
아니 자리야 머리 묶었잖아. 여자처럼 생겼어 이제 머리 묶어서. 역도 선수랑 챔피언. 이 역도 보면은 가운데 그 있거든, 무기 보면. 그 돌아간다.
음,
어,
우웨이 디테일.
음,
야 그다음 그 뭐야 젠야타 감정 표현에 그 있다는데?
어떤 거?
없나? <laughs> 야 젠야타 왜 이래? 괜찮다. 아니다. 젠야타 이거 하이라이트 아니다, 그 승리 포즈 보면 메달이라고 있거든.
어,
보면 대박이야. 이거 하계 스포츠 기념으로 나온 거. 리퍼도 한 게 있을 건데. 메달 있구나. 오, 얻고 싶군.
아, 안 걸려.
왜?
이 동안은 저는 한 1,000년 걸린다, 씨발.
그럼 그렇지. 승리 포즈. 맥크리도 승리 포즈. 아, 메르시 예쁘다. 어, 야, 야. 메이크업 패스도 있네.
진짜? 짱게?
어, 어.
이 중국에서.
바스티온도 있겠다 그러면. 없네.
바스티온이 왜 있어?
아, 바스티온 있다. 감정 표현의 복싱.
있어? 아.
어, 주먹 나오는 거 보소. 아, 이거 재밌겠다, 야, 이거. 한번 해볼까?
맘대로?
야, 그거 아니야. 솔저 감정 표현에 주먹 이거 진짜 웃긴다.
뭐 있다고?
솔저 감정 표현에 주먹.
<laughs>
흐아! 흐아! <laughs> 너무 웃긴다. 아, 골프 스윙 있다. 솔저. 이거 뭐냐, 이거.
아재.
아직 골프채
진짜 김병정이다. 골프 쳐야지, 그래, 아재가. 어, 시메트라 리본 체조. 근데 내 스킨에 하니까 진짜 못생겼다. 아나도 있을 건데.
아 나는 이집트니까. 파라도 이집트인데?
아, 아닌가, 한조인가? 한조도 없거든? 그거 젠야타가, 애기, 겐지가 그거라서.
음, 음,
근데 잠깐만, 나 이거 보고 가야겠다. 감정 표현에 있나?
오. 트레이서는 그거네?
음.
그시기 그거.
아, 달리기. 어, 파라도 있다.
육상.
메달. 토르비욘 그건데, 스위스. 아니다, 스웨덴이구나.
스웨덴 아니야? 스웨덴.
그래.
병신.
라인하르트 독일.
Swedish 스타일.
라인 Swedish style. 야, 왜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
학살할까? 다다다다다다다.
어, 그거
이 빨리 보고 까야겠다.
평범하고 막 평범한 모습이었나?
윈스턴도 있을 것 같은데. 윈스턴도 있다. 전형적인 포즈네. 이쯤에 하고 나 이거 박스 다음에 까고. 일단 야, 이 주말에 되면은 하지. 이 카톡방에 남겨놔.
음,
난 끈다.
음.